고. 응. 니. 응. 해봐.
더 위로요? 이만큼? 이만큼이에요?
들어보세요.
좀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끊어가면 안 된다고. 그래. 여- 여기 잘했네. 이렇게.
아, 원래 그렇게 잘해요.
아니, 잘하는지 알아, 나도. 그러니까 니한테 맡겨. 네가 촬영을 하려고 했지.
그 이거 좀 카메라가 있으니까 부담스러워서 그래요.
아니, 카메라가 즐거워야지. 왜 부담스러워.
수상님 쳐다보잖아요.
환장하겠네, 씨.
저 옐로우 팔레트도 나와야 되나요?
안 나와도 돼요. 그냥 이- 여기에만 가까이 클로징 하세요.
옐로우는 이 정도 찍으면 된 것 같은데.
아니, 한 번에 풀로 다 그거 하려고.
음. 이걸 다 올린다고요?
아니, 그래.
coloring 하는 모습을? 왜요?
응?
사람들이 궁금해할까요? 너무 뻔하잖아요, coloring은.
어, 뻔하지 않을걸요?
음.
좀 섬세한, 아, 전체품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은 중앙 이 부위가 하느라 요 부위가 항상 네가 좀 부족해져 버려. 쉐이드가.
음, 그럼 더 내릴까요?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일단 그, 그 부분은 쉐이드로 먹고 들어가게. 응, 이 지금 coloring 하고 있는 친구가 굉장히 꼬마입니다. 옛날에 코 찍찍 흘릴 때 와가지고 지금 이걸 배운 거예요. 이렇게 손 놀림 보면 자연스럽잖아. 이렇게 쭉쭉 자신감 있게. 항상 기공은 이 자신감에서 비롯돼야 돼요. 이거 겁먹으면 안 돼. 뭐 실패하면 뭐 욕 좀 먹어야지. 이렇게 작은 붓으로 막 이렇게 깐닥깐닥 하는 기공소들이 있는데 예술하는 거예요, 예술. 그 예술 아무 의미 없어요. 필요한 부위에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가 더 훨씬 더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요, 요런 부위들, 요, 요, 요거, 요거 저 아까우니까 저 다 두 개 팠어요. 크라운. 우리 직원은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런 거 좀 해줘야 돼.
뭐 붓이 들어가기 어려운데요. 안 들어가져요.
뒤쪽 그걸로 왕창 해갖고 lingual 쪽은 싹 발라도 돼.
옛날에 쓰던 거예요.
그럼 넌 가만히 해 그냥. 내가 알아서 찍을게. 저렇게 긴 치아할 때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데, 저렇게 긴 치아를 하면은 치아 전체의 길이를 길게 놓고 보는데, 저기 우리가 맨 처음에 지금 루트라고 옐로우 그 루트 선상에다가 저렇게 coloring 했는데 그 위쪽 부분부터 치아의 쉐이드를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사람들이 위쪽 부위가 아니라 전체 길이를 에이 쓰리로 만든답시고 만들고 있으면은 나중에 보면은 위쪽 shade는 에이 쓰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에이 원 투밖에 안 나와. 저런 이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labial 쪽에서 본 저 과정, 저기 지금 뭐 끝부터 위에까지가 에이 쓰리가 나와야 돼요. 오케이. 이거 지금 blue였나요? 바이올렛?
바이올렛.
오케이, 바이올렛.
이제 shade예요. 쓰리.
음. lingual 쪽은 그걸로 하지 말고 저걸로 해.
되게 싼 거예요?
어, 저건 이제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때 가격은 거의 비슷하겠지.
아이고, 무섭다.
음, full mouth case니까 환자 얼굴이 약간 뭐 하얗진 않고 이제 거뭇거뭇하신 나이 드신 분이니까 치아를 너무 뭐 이쁘게 한답시고 하얗게 막 에이 원 투로 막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은 입 벌리면 치아밖에 안 보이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이게는 얼굴이 좀 까마면은 에이 쓰리로 해놔도 어, 심미적인 요건으로 봤을 때는 에이 원 투 정도의 느낌이 나. 대신에 이렇게 치아가 막 돋보이거나 하는 상황들이 안 나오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사람 얼굴 색깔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고 coloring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body에 기본 shade를 내, 내있는 것은 저렇게 쑥쑥 이렇게 많은 양을 발라도 크게 문제가 안 돼. 그리고 교환면을 꼭 빼먹으신 분들이 있는데 저렇게 여기 보세요. 교환면에다 저렇게 좀 liquid를 먹여놔야지 어, 저 투명층하고 교환면 shade가 같이 어우러지지, 교환면층에다는 막 하얗게 막 드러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엠브 사이는 분리감이 있어 보이게 약간 진하게 이렇게 조금 넣어도 음영이 지는 그 gray한 느낌하고 shade가 같이 어우러지면서 치아가 분리감이 약간 들어. 근데 저 공정이 없으면은 치아가 다 붙어 있는 것 같은 하나 같은 느낌밖에 안 나니까 필요해요. 자, body 에이 쓰리 body shade. 음, 똑같이 하악도 똑같이.
저렇게 투명층 violet이나 핑, 뭐 blue나 이런 gray 같은 애들하고 body shade하고 중첩이 되는 저 과정, 한마디로 porcelain build-up을 할 때 body powder로 올리고 에나멜층을 잘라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첩이 되는 저런 상태로 만들어 놔야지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저거를 뭐 위쪽에 있다는 에나멜만 바르고 아래쪽에 있다는 body만 바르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coloring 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 하지만 어, 양이 틀려지는 거지, 저렇게 중첩이 같이 이루어져야지 어떤 자연스러운 shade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엠부 사이에다가 깊숙이 음. 이렇게 지금 body까지 끝나. 지금 저 shade하고 아예 음, 무관한 부위에다가 지금 저렇게 그 잘 안 쓰는 coloring liquid들이 있어요. 이게 키워서 다 돈이거든 사실은. 다, 다 돈 주고 산 거야 저런 거를. 근데 저기다가도 막 어? 비싼 coloring liquid를 바를 필요는 없잖아요. 어. 이거 명심해야 돼. Incisal 안 봐. 음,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자기 이빨을 아 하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incisal 끝을 보시면은 약간 주황빛이 도는 그 dentin층이 우러나오는 색깔들이 있어요. 착색. 본인이 담배도 많이 피고 커피도 좀 마시고 앞니빨로 뭐도 많이 끊어 먹고.
그래서 제가 다시 이거 교합기 올리기 전 상태로 되돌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교합기 넣은 걸 없애는 방법이 뭐가 있나요? 어, 근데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교합기를 뗀 적이 있거든? 예, 예, 다시 원, 원, 원교합으로 취소해가지고 원교합으로 돌아오는 상황들이 나오던데. 네, 예, 예. 그럼 보철물 데이터 삭제해서 어떻게 교합 기능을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나요?
예. 예. 예.
대합실 수정을 누르면 그냥 나가요. 교합, 가상교합 삭제할 건지.
오케이, 좋아. 아까 그 케이스 가성교합 한번 삭제 한번 해주, 해, 해볼래? 내가 작업한 거. 지금 바르고 있는 게 뭐죠?
그레이요.
Gray. Gray는 이 rainbow의 gray는 사실은 바이올렛보다는 조금 세요. 세가지고 이게 많이 발라놓으면은 치아가 흑색으로 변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제 캐릭터를 잡을 때 좋죠. 어, blue는 안 쓰시나요 혹시? 어, 저희가 원래 blue가 있긴 한데 blue보다는 바이올렛과 gray 조합이 shade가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는 꼭 이렇게 뭉치게 있었어야 됩니까? 선생님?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네.
어, 약간 이렇게 숙련된 어떤 조교의 시범이라서 음. 삭제됐냐?
삭제됐는데 그 교합점은 원래 이런 거 아니었어요?
어. 아이씨, 교합점이 확 눌려갖고 나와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일로 와봐. 거의 끝, 끝나가는 가는 건가요?
음, 네.
그 다 하고 오세요. 다 하고.
거기다 제가 어, 화이트를 한번 쫙 칠해주는 어떤 그 테크닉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즘 잘 안 쓰시나 봐요?
어, 화이트가 너무 하얘서 부담스러워가지고 부담감을 느꼈어요. 화이트에.
아, 그래요? 근데 그 많이 쓰지 않고 이렇게 슬슬 하는 그 느낌 좋은데, 화이트. 지금 이건 뭐죠?
그레이인데
음. 그거 왜 발라요, 근데 그레이를?
좀 느낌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가르쳐준 게 아닙니다. 이거는 본인 스스로 뭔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은 자꾸 이렇게, 이렇게 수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이, 이, 이런 모습이 필요해야 돼요. 꼬마들은 이 필요해요.
이게 옐로우가 강하니까 그냥 넣어주면 좀 그 며칠 며칠 동안 그 느낌이야.
음, 상쇄가 된다. 어, 오케이, 좋아. 음, 이건, 이거는 요번에 그때 한번 그 옐로우 느낌 그거, 그거 죽이려고 생각한 방법인가요?
네.
어, 좋네요.
뒤에도
음.
됐어요.
끝났습니까?
음,
음, 그게 있네. 지금 임플란트가 비쳐 보일까봐 이건 이제 오론인데, 아, 이건 custom abutment 되네요. 조금 쉐이드를 안정적으로 갖고 가려고 그레이한 느낌 좀 없애려고 좀 저렇게 opaque 처리를 합니다. opaque이 화이트로 나와갖고 잘 안 보이는 경향인데, 이거 제가 그 잉크 섞어 놓은 건가요?
음, 네.
네, 저렇게 잉크를 여기, 여기 이런, 이런 그 잉크를 섞어 갖고 쓰면은 예, 잘 보이니까 두 번 발라지지도 않고 진하게 발라지지도 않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손놀림이 많이 좋아졌네요. 근데 이제 보면 약간 뭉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뭉쳐도 소장님 몰라요.
한번 전체부 incisal에서 opaque이 드러나 봐야지, 요걸 한번 먹어봐야지, 아, 이게 뭉치면 안 되구나 하는 느낌들이 있는데, 아, 좋습니다.
됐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한번 쭉 돌려보실래요? 그 하면 음, 됐습니다.